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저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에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저희도 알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그 영광의 풍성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계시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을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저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기도합니다.